2021년 9월 6일 하나님께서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율법과 믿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교훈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는 율법을 온전하게 수행하여 내는 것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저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확인합니다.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계속하여 행하지 않는 사람은 다 저주 아래에 있다. 11절을 이어서 보시면 10절의 말씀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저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들은 율법책에 기록된 내용을 모두 수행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율법으로는 아무도 의롭게 되지 못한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이 두 구절이 교훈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우선 10절에 기록된 율법의 대전제가 불가능한 것임을 알려줍니다. 11절에 율법으로는 아무도 의롭게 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율법을 다 준행하여야만 될 수 있는 의인이라는 호칭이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12절에는 10절과 11절을 정리하여 줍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이어서 율법의 일을 행하는 사람은 그 일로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율법을 온전히 준행한 사람이 있음을 암시하여 줍니다. 13절에 바로 그 주인공이 기록되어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저주를 받은 사람이 되심으로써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셨습니다. 13절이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사람이 되심으로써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셨습니다. 십자가 나무에 달리셔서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담당하셨다라고 말씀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내리신 복이 흐르도록 또 흐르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재자로 세우십니다. 그리하여 죄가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또 죄에 대한 인식도 없는 그렇게 끊임없이 죄를 짓는 이방 사람들을 의인으로 세우시지요. 이 사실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 하나님의 사역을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며 세우시는 것입니다.
15절에서 18절은 10절과 14절의 교훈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떤 사람의 유언과 하나님의 언약을 나란히 놓고 설명하고 있지요. 이들 사이의 공통점이 바로 지울 수 없고 더할 수도 없으며 폐기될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너의 후손이라는 언약, 이 언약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은 유언장을 남긴 사람의 그 진중한 유언을 존중하듯이 그 이상으로 하나님의 신실함 가운데 감하여지거나 더하여지거나 폐하여질 수 없는 언약입니다. 이 언약의 본질이 바로 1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은혜입니다. 18절입니다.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그것은 절대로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통하여 아브라함에게 유업을 거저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그것은 절대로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통하여 아브라함에게 유업을 거저 주셨습니다. 언약이 그 어떤 행위에서 비롯된 공로와 같은 성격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통하여 거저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은 이 언약을 어떻게 묵상하고 있습니까? 나의 지나온 신앙의 연수, 나의 교회를 위한 헌신, 나의 율법의 준행 여부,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은 언약의 척도로 활용하며 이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실 우리는 부패하고 하나님의 형상이 상실된 죄인인 까닭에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자신의 기준에 따라 판단하고 결정지어 버릴 수밖에 없는 존재자들입니다. 어쩔 수가 없는 존재자들이지요. 그러나 오늘 말씀의 교훈처럼 우리는 부패하고 하나님의 형상이 완전히 상실된 그러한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인하여서 의인으로 여겨졌고 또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상태로 변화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완전히 전환되었습니다. 14절에 근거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활동하심에 따라 그 사역에 우리가 반응하고 순종함에 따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상태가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되었고 의인이라 여겨져 성령 하나님의 사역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
이 아침 여러 가지의 걱정과 근심들로 인하여 무거운 발걸음으로 현관문을 나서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언약과 그 본질인 은혜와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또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